안녕하세요. 간판의 비밀을 알려드리는 뉴익스입니다. 혹시 간판 업체랑 상담을 하실 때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내가 바가지를 쓰는 건 아닐까? 진짜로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 걸까? 근데 정작 업체한테 물어보기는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이런 궁금증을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판의 비밀을 알아보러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간판은 절대 똑같은 간판은 없다는 겁니다. 체인점이라고 하더라도 가게 외관에 따라서 사이즈가 다를 것이고, 같은 디자인이라 하더라도 제작하는 업체에 따라서 또 시공하는 업체에 따라서 다른 제품을 활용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생각하시는 것보다 다양한 회사에서 어, 시트지랑 그다음 전자제품을 어, 생산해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간판의 스타일이 같을 뿐이지 절대 똑같은 간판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간판은 정찰제가 아니고 또 간판 업체마다 다양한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고 또 다양한 견적서를 받다 보니까 고객의 입장에서는 바가지를 쓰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당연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단가를 설명드리기 쉬운 두 가지만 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후렉스 간판은 보통 해배당 십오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 최소 오 미터 정도의 비용은 받기 때문에 대략 칠십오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의 비용부터 작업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다음은 채널 간판입니다. 채널 간판은 글자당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한 글자가 육십 센티미터라고 가정을 하였을 때 육십 센티미터 한 글자당 대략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채널 간판도 오 미터를 기준으로 잡게 되면은 음, 여섯 글자에서 여덟 글자 정도로 생각하셨을 때 대략 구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의 가격이 될 거고, 여기에 채널 간판은 보통 뒤에 갈바라는 소재를 활용을 하는데요. 이런 갈바라는 소재를 합치게 되면 채널 간판은 대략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어, 크레인 장비가 필요한지, 그 다음에 작업 여건이 어떤지, 그리고 디자인의 정도가 어떤지에 따라서 추가 비용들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건 정말 대략적인 설명이고, 바가지를 쓰지 않으려면 좋은 업체를 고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간판 업체 잘 고르는 꿀팁 세 가지는 제가 이번 영상 마지막에 준비하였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평소에 디자인에 관심이 많으시거나 아니면 가게를 차리려다 보니까 네이버나 유튜브, 인스타 등을 통해서 나의 업종에 맞는 간판을 검색해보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냥 바로 간판 업체에 전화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전문가니까 알아서 해주겠지 라는 생각이신 것 같아요. 뭐 당연히 간판을 여러 번 해보신 사장님들도 매년 백 개가 넘는 간판을 하는 업체와의 지식 차이는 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나는 이 간판 이렇게 해야겠다 라고 확고하신 경우가 아니고서는 어, 자신이 하시고 싶으신 간판을 설명을 드린 다음에 업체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도 체크를 해서 좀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도 모르는 상태로 이제 간판 업체를 찾아가게 되면 간판 업체 측에서 아무리 설명을 하여도 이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내 가게에 잘 어울릴 수 있을지를 모르게 돼요. 그래서 삼십 분 정도라도 내 업종에 대한 간판을 검색해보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시간을 아낄 수도 있고 좋은 간판을 만드실 수 있으세요. 물론 저희 뉴익스 채널을 어, 구독하고 계신 여러분께서는 저희 채널에 있는 영상들을 보시면서 음, 간판을 좀 더 알아보시면 좋겠죠. 간판업을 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사장님들을 만나게 됩니다. <clears throat> 특히 정말 간판 하려고 하는데 얼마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간판은 정찰제가 아니고 작업 환경에 따라서 그리고 간판 종류에 따라서 가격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바로 설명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럴 경우 또 두 가지의 사장님들로 나눠지세요. 지금 바로 와가지고 실측해서 견적 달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오지 말고 그냥 사진 보내줄 테니까 이거 보고 대략적으로 견적을 좀 달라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간판의 디자인보다는 어, 비용이 중요시 되는 분들이라 업체로부터 제대로 된 견적을 받으시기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하면 업체 측에서도 어, 이런 질문을 저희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업체한테 할 텐데 견적을 내는 것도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무조건 싸게 해서 진행해야겠다 이런 업체가 아니고서는 아마 정말 대충 견적을 줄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왜 이 가격이 형성이 되었는지 설명을 하려고 해도 잘 들으지를 않으세요. 그러니까 업체도 견적을 좀 대충, 뭐, 대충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연히 예산은 간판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검색을 통해서 괜찮은 업체 두세 군데를 정한 다음에 이 두세 군데 업체와 딥하게 미팅을 해보는 게 시간도 아끼고 그 다음에 비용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과연 좋은 간판 업체는 어떤 곳인지를 알고 싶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간판 업체를 고르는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간판 업체는 필요로 해서 찾아보면 주위에 엄청 많습니다. 당연히 이 많은 간판 업체들과 미팅을 해보고 견적을 받아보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럼 시간도 너무 많이 들고 어, 불가능에 가깝잖아요. 그럼 검색을 통해서 이 업체가 정말 괜찮은 업체인지를 알아봐야 되는데, 그럴 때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것이 이런 포트폴리오들을 확인해 보는 겁니다. 몇 년 전부터 포스팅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최근까지도 올라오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좋은 업체를 고를 확률이 높아집니다.
여기서 중요 포인트, 간판에 전, 후 사진만 있는 업체도 피하셔야 합니다. 보통 이런 업체 같은 경우에는 간판을 직접 시공하는 업체가 아니라 디자인만 하는 업체이거나 아니면은 그냥 간판 소개만 해주는 업체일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작업을 하고 있는 사진들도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업체가 직접 간판 디자인을 하거나 시공을 하는 업체여야 합니다. 디자인팀이 없을 경우에는 외주를 주는 경우들인데요. 이럴 경우에는 어, 간판같이 큰, 큰 작업물들은 금방 되겠지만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현수막이든 시트지든 필요로 하실 때마다 피드백도 늦으실 거고 그런 작업이 아예 안 되실 수도 있으세요. 시공을 외주 줘서 하는 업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내 일처럼 하기가 어려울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어, 시공의 디테일이나 마감 퀄리티가 떨어질 게 당연합니다. 어, 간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잘 돼요. 어떻게 시공을 해도 잘 고장이 안 납니다, 그때까지는. 근데 그 이후에 일어날 에이에스 같은 문제에서 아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거기 때문에 회사에 디자인팀이 있는지 그리고 시공팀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당연히 간판 업체라면 디자인팀도 있고 시공팀도 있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업체들이 디자인을 외주를 주거나 아니면 시공을 외주를 주거나 아니면 둘 다 외주를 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라고 생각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당연히 간판 업체면 가게가 있어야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지금 바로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주소가 아파트 주소가 되어 있거나 아니면 무슨 주택가 주소, 그리고 주소를 검색했을 때 road view로 보면 창고 같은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가게에서 미팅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현장에서만 만나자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오늘 제가 드린 설명이 여러분이 다음에 간판이 필요로 하실 때, 간판 업체를 고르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희 뉴익스에서는 다양한 포트폴리오와 경험, 그리고 현장팀과 디자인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이곳이 저희 사무실이고요. 그럼 간판이 필요하실 때 어디로 연락을 주셔야 될까요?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를 주시면 여러분의 짐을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간판의 비밀을 알려드리는 뉴익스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는 또 다른 간판의 비밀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